혼자서 해변에 가는 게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친구들과 함께 갔어. 그래도 해변은 해변이라 좋았어. 파도 소리 들으면서 해수욕을 즐겼고 모래사장에서 햇빛을 쐬는데 정말 기분 좋았어. 하지만 해가 저물고 어둠이 내려오기 시작하니 분위기가 점점 어둡고 으스스해지더라고. 그런데 우리 중 한 명이 악령의 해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 들을 때마다 소름이 돋았지만 그냥 농담하며 지나갔어. 그런데 어느 순간 해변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와서 많이 겁이 났어. 우리는 마치 무언가가 숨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안고 있었어. 한참을 찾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어서 안심했어. 하지만 바다에 젖은 발자국이 저리 적힌 흔적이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이지 싶었는데 앞을 돌아보니 정말 오싹한 광경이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어. 해변 갈매기들이 모여 악령처럼 날아오던 거야. 우리는 서둘러 퇴각하려고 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 갈매기들이 하나 둘 우리를 둘러싸고 날개로 우리를 공격했어. 서로를 도와주려고 했지만 갈매기들은 계속 우리를 쫓고 공격하던 거야. 마침내 우리는 도망치는 것을 포기하고 해변의 모래에 엎드리며 죽음을 기다렸어. 하지만 갈매기들은 사라지고 우리는 당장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어. 참으로 끔찍한 경험이었어. 악령의 해변에서 우리는 살아남으며 온몸이 오싹하게 떠들썩해졌어.